아니, 뭐 하시나요?
아, 오늘 우리 드디어 읍내 나들이.
읍내?
그래서
택시를 기다려요.
그냥 늘 <laughs> 스스로 운전을 했던 오기사님이 지금 택시를
어, 어,
운전대를 놓고 다른 차를 좀 타고 이동해
오,
이거는 1년에 몇 번 없는 일인데?
보는.
1년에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거의 없죠.
오,
그래야 또 중간중간 또 내리고 싶을 때 내리고 타고 싶을 때 내리는.
아, 아,
읍내 나갈 때는
오늘 읍내 나들이, 읍내 소풍 겸 아주 엄청난 곳을 방문하죠.
엄청난 곳?
그렇죠.
네.
어딜까요?
그러게요.
비밀이에요, 비밀.
오,
진이도 몰라요.
그러게요.
과연 그럴까요?
궁금하네요. <laughs> 모르는 걸로.
<laughs>
<laughs> 네, 네, 네.
일단 읍내 가서 좀 놀다가, 아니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거기 가는 길이 좀 멀어요.
아,
그러니까 쉬어 쉬어 가야 돼서 양식도 좀 준비해야 되고.
쉬엄쉬엄.
아, 드디어 우리 읍내 소풍 나왔네. 아, 좀 이렇게 두리번 거리지 말고요. 좀 의연하게.
<laughs>
우리가 어디까지나 중구민 아닙니까, 그래도.
중구민이 지금 여기는 어떻게 오신 건가요, 지금?
아, 이걸 벗고?
어?
진짜
어? 여기는 서울의 핵심 아닌가요?
여기가 서울의 도심이지, 도심.
응.
근데 우리가 사실 굉장히 도심에 살고 있다. 금방 왔잖아요.
네.
5분이면 온 거야.
아, 다 좋은데 아직도 공사를 안 해.
차 타고 지나가 본 거는 많은데 걸어간 거는 전에 한번 그때 걷고 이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응. 응.
TV에서 볼 때보다 멋있다. 와. 가까이 있어. 이순신 장군 난중일기 우리 예전에 세미나 했는데 그 어머니에 대한 막 그게 너무 절절해. 그래서 막 이런 영화에서 보던 막 그런 용장의 그게 아니고 이렇게 정말 내면이 정말 섬세하고 지극할 수 있나? 그런 생각을 했던 게 그게 오래 남더라고요. 그 어머니하고의 인연이 너무너무 깊어요. 그래서 왜 영화에 보면 명량대첩인가? 거기에 전쟁을 그냥 잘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응.
그 장군의 리더십은 정말 전쟁 안 할 때 어떤 모습인가가 더 중요하다.
응. 아.
좀 마음에 안 들려고 하네요.
아,
너무 많은 구조물들을, 너무 많은, 아니, 뭐, 너무 많은 구조물들이 시야를 다 가리잖아요?
복희 씨는 항상 이렇게 불만. 아니, 처음 와서 좀 즐기세요. <laughs> 즐기세요, 제발.
즐기려고 했더니 이게 뭐야?
그러니까 자, 이제 우리 오늘 사실 굉장히 중요한 곳에 가잖아요.
그렇죠.
가려면 좀 중간에 여러 가지 체력 보충도 해야 돼요.
네. 어, <laughs> 가방에서 이렇게, 어?
어머, 원래 이게 내가 원래 하던 일인데 왜?
자,
<laughs>
여기 앉으시고 너는 저 갖고 와서 앉고.
앉으세요, 선생님. 네.
이거 뭐지?
자, 저는 오징어.
오징어.
술안주 아닙니까 이거?
<laughs> 전날 술 드셨나요?
저는 술을
어?
네.
못 먹기 때문에 이게 간식입니다.
어?
이게 저기 원숭 뭐더라?
아.
이게 뼈를 유연하게 해준다고? 원숭이를 이걸 먹어서 그렇게 애들이 그런 거예요.
아, 저도 그러면 바나나를.
<laughs>
<laughs> 따라하긴.
듣자마자. 아유, 정말 너무 좋다.
자, 요건 산진이 국장님 드세요.
네. 네. 일단 먹고 하겠습니다.
네.
아, 지니티비가 부처님 오신 날 시작했잖아요. 극적으로.
맞습니다.
아유, 거의 안 될 뻔했는데 갑자기 되고.
그때 5월 8일인가 9일인가?
5월 8일이었어요.
세종대왕님이 좀 답답하시겠다. 뭐가 이렇게 아까 지저분한 게 많냐? <laughs> 뭘 자꾸 지저분하게 만드냐?
그리고 세종대왕이 훌륭한 거는 진짜 예, 한글뿐 아니라 그 전방위적인 모든 학문을 다 이렇게 중흥시키셨잖아요.
예.
그러면 세종대왕을 우리가 존경할 때 뭘 해야 될까요?
학문.
공부를 해야죠, 공부.
학문을 해야죠.
근데 왜 그냥 세종대왕을 존경만 하고 공부는 안 하고 책을 안 읽을까요? 어?
<laughs> 복희씨 복희씨 대답 안 하고 뭐 하시는?
딴청을 합니까? 딴청.
그래서 제가 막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이게.
<laughs>
왜 세종대왕님 앞에다 이런 거, 오늘 가장, 어쩐지 오늘 가장 예쁜, 뭐 이런 거나 해놓냐는 거죠.
책을 읽고 뭔가
포토존이나 만들고 말이야.
정말 그 공부의 화신이잖아. 공부의 화신.
아,
어? 그래서 하여튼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었어.
그래요?
응. 그 실록을 보면
실력도 보셨어요?
세종실록, 뭐 세종실록도 안 보니?
세종실록.
안
낭송
<laughs> 안
봤는데요?
세종실록.
보니?
안 봤는데요?
야, 진짜.
<laughs>
낭송 세종실록 있지 않나?
어,
다 번역돼 있는데 한글로 다.
어,
아,
그 세종대왕이 왕이 될 때까지도 참 너무너무 정신적으로 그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거든.
아, <laughs>
이제 형들하고의 문제랑 아버지의 너무너무 그냥 무시무시한 카리스마에, 그리고 저기 결혼했는데 처가를 다 쳐버렸잖아.
어, 아, 어,
정말 이제 외척이 바로 할까봐. 그러니까 외척이 이렇게 국정에 개입하기 전에 쳐버렸어.
오,
그러니까 이 왕비를 얼마나 정말 가슴이 서럽겠어. 자기가 왕비가 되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거든.
그러게,
집안이 완전히 그냥 완전히 절단이 나버리거든.
그러게.
근데 그거를 지켜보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막.
와, 그러니까 태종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근데 또 한편 보면 또 태종이 말하자면 손에 피 묻히는 일을 다 그냥 감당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조선 전기의 불안정한 그 상황들을 좀 정리했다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거는 이제 이렇게 권력의 흐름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거기에서 일어난 폭력이 사라지진 않아요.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나는 그 단종이 겪은 비극이 나는 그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세종의
그러면 단종의 증조부의 폭력이 단종에게까지 갔다는, 증손자에게 갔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세종이 그래서 뭐 완전히 반석에 올려놨지만 문종도 몸이 너무 약했고 병약했고 그 아들 단종이 겪은 걸 생각을 해봐요.
예. 맞아. 음.
그러니까 이게 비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권력은 이러나 저러나.
음.
그러니까 지성이 사실 이 어떤 역사와 권력도 끌고 가는데 사람들은 그게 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이런 현실에 대해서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세종대왕이나 저기 또 지금 마음에 안 들고 지금 뭔가
아, 정말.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이거 진짜.
마음을 좀.
뭐가 마음에 안 드나요, 복희 씨?
아, 이게 광장이 맞아요, 이게?
근데 이거는
뭔 의도가 보이네, 진짜.
어? <laughs>
아니, 이렇게 다 막아놓고.
<laughs>
아니, 이런 게 이렇게 필요해요. 이게 지금, 그래, 이게 뭐, 이게 그때그때 철거했다가 치우면 되지. 왜 이렇게. 야, 너무.
이건 치우는 거 아니야?
아니죠. 그냥 아예 상설 그런 구조물인데요.
상석이야? 수예요?
야, 너무하다. 너무해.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우리가 소풍 나와서
이게 아니야.
<laughs> 소풍 나와서 이렇게 화가 나는.
컨셉이 이게 아닌데, 예, 광화문 광장을 거닐며 조선의 역사와 조선을 떠받친
어.
예, 그렇게 가도록 합시다.
이 세종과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예.
참 지적이네요.
우리가 깊은 사색과 뭔가 이제 교훈을 되새긴다.
어.
제가
이런 다음 경복궁을 거쳐 북드람을 간다가 컨셉인데 지금.
<laughs> 이쪽을 안 보고요. 바닥을 보겠어요.
불평.
아니, 이러니까 보세요. 저기 인왕산으로부터 해서 쭉 저쪽까지 가는 어떤 기운이라 그래야 되나? 조선은 왜 여기에다가 경복궁을 지었으면 하는 게 다 막혔잖아, 지금. 너무해.
네, 어디 누구에 대해서 지금 <laughs> 하면서
<laughs> 어디로 가야 되나?
<laughs>
정치 지금 굉장히
<laughs>
아니요.
정치적.
저는 그런 생각은 없고요.
어.
그냥 이 광장을 보면서 느낀 점을 말했을 뿐입니다.
음.
이제 다시 조선으로 가보죠. 그래서 세종대왕님이 그렇게 하시다가 몸이 그냥 너무너무
어.
그래서 사실 조선의 그 모든
힘들어지셨고, 그래서 또 문종한테 약간 네가 좀 정치를 조금 미리 좀 연습을 할 겸 해봐라 하고 약간 좀 넘기셨는데 문종마저 2년 만에 돌아가셨나?
어.
아니 세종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저기 아버지 상 치르다가 너무 너무 효심이 지극해가지고 거의 굶었어요.
<laughs>
오.
그러니까 원래 약했고.
그렇게 해서 원래 약하고 그런 것도 있고 아, 근데 하여튼 세종대왕 이후에 그 이제 후손들의 이 역사가 너무 가슴 아파요. 단종까지. 북드라망 가는 길이 참 머네요.
그러네요.
서울의 중심 광화문을 거쳐 조선의 중심 경복궁으로.
오.
경복궁을 거쳐야 북드라망이 나오네요.
경복 북드라망인가요? 오늘 목적지가?
아, 얘기했나요?
네.
네, 아까 얘기.
비밀로 B.
<laughs>
오. 자, 여기서 커피 한 잔을 마시겠어요.
오. 역시 왕이 살던 곳이라 그런지 좋네요, 뭐가.
아유, 너는 생각이 이렇게 조선왕조의 어떤 뭐 중심이다 이게 아니고 왕이 살던 곳.
응? 어.
<laughs> 여기가 그냥 무슨 왕의 하우스 이런 하우스 탐방 이 수준이야 지금.
<laughs> 왕궁. 어. <laughs> 뭐가 있나 공연이 있나 본데?
지금 여기 있던 매일 매일 이걸 할걸?
매일 뭐래.
어.
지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기다려야겠는데.
옛 문헌 기록에 따르면 조선시대 군사들은 취타대가 연주하는 북소리에 맞춰 앞으로 나아가고 종이 울리면 무기를 멈추었다고 합니다.
各位游客，请看学生们，将是名将领线，举手正从学生的行进路上。
알바가 알바가 시급 얼마일까요?
좀 될 것 같은데요?
皆様、こちらもご覧ください。ただいま皇太子馬車を率い る衛
이렇게
여기에도 아빠는
兵たちが登 場しています。
저렇게 저런 옷 차려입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좋을 것 같아.
현재 출연자들이 착용한 군복은 조선 전기인 15세기 복식을 재현한 것으로 이 행사를 위해 문헌고증을
그 순간에 딱 그게 되잖아. 내가 조선의 수문장이다 이런.
색깔이 다 다르네요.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복희 씨가 딱 하면 맞는 알바인데.
아, 그래요?
엄청 좋아할 거야 진지하게. 막 매번 몰입하면서. 그렇죠? 말을 못하네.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됐다. 가자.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가는 거죠. 아이고. 이거 재밌지 않나?
요걸 지켜야 되는구나.
절대 가운데를 여기 금을 밟으면 안 돼요.
네. 좋아요. 아이, 따뜻해. 등이 너무 따뜻해. <laughs> 우리만 이렇게 걷는다. <laughs> 자, 이제 세상에 둘만 있는 출판사를 향해 갑시다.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세상에 둘만 있을까요?
그러게요.
그래요.
어?
궁금하죠?
궁금하네요.
응.
세상에 둘도 없는 것이었는데 최근에 하나 더 생겨서 둘만 있는 새둘사.
어, 어, 어.
새둘사.
개둘사.
지금까지 금을 안 밟으셨죠?
네, 안 밟았어요? 그게 중요합니까? 근데?
중요합니다.
그게? 이 돌들이 다 아주 다 달라. 이게 너무 재밌게 생겼어. 그죠? 대금발 뛰기로 할까요? 안 돼요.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안 돼요.